우와! 녹화했냐? 아, 녹화하고 있었네. 아유, 끊었네. 붉은 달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 비가 내립니다. 검은 비 평원. 네, 클라이막스인 것 같네요.
오래전 그가 나에게 말했다. 검은 비가 내리면 살아있는 모든 것은 죽는다고 했었지.
뭐가 땅에서 뭐가 막 솟아나고 난리 났어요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없다. 하지만 대론의 삶에 절망과 죽음이 항상 곁에 있었지.
와, 이거 아바타 겁나 잘 어울려. 자, 카오스 게이트가 열리고 있습니다. 악마들이 겁나 쏟아지고 있어요.
상관없다. 그것이 오늘이어도.
음, 신규 직업 성기사 데뷔전.
어쩌면 우리는 이 오랜 혼돈의 종집을.
반드시 살아남아라. 와, 아베스타 미쳤다. 데론 종족 겁나 멋있네요. Demonic Blade. 이거 뭐야? 어벤져스 뭐야? <laughs> 네, 좋아요.
결국 왔군.
함께 싸우는 것이다. 아베스타는 어떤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합니다. 아베스타 assemble. 어, 너무 많은데?
아베스타는 들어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지금부터 우리는 페이튼을 지킨다. 으아!
오, 존내 멋져. 자, 아, 악마의 힘 해방하고 막 애들 싸우고, 싸우기 시작. 우와. 자, 성기사 아, 출동합니다.
아베스타는 물러서지 않는다. 어둠에 굴복하지 않는다.
오.
검은 매들이여, 저들을 뒤덮을 더 큰 어둠이 되어라.
자, 악마 처치 일단 백 퍼센트까지. 아, 사이카 너무 멋져. 뭐야 얘.
어둠의 권속들이여, 눈을 떠라!
우와. 어휴, 지렸다.
마침내 이 땅의 어둠이 모두 차올랐으니 검은 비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악마도 멋져요. 본격적으로 악마, 악마들 막 쳐들어오고 뭐 그런 스토리네요. 와. 자, 핀치엔
당황하지 마라! 전열을 갖추고 저들을 막아내야 한다!
신성검
물러서지 않아! 우린 아베스타다!
칼트말로스. 아, 우리 카오스게이트에서 항상 보던 애들이잖아. 얘네 뭐야?
지금부터 우리는 아베스타를 지원한다. 루페온의 이름으로 명한다.
응?
빛이여,
오! 세이크레 얘네도 도우러 왔어요.
심판하라! 사제들이여, 빛의 권능으로 악마들을 심판하라!
이거 거의 뭐냐 그 블랙팬서요. 그 뭐냐.
세이크리아 사제들이 우리를 돕고 있다.
어, 그건데요. 많이 이제 영향을 받은 것 같아.
힘을 합쳐 악마들을 처단하라.
근데 이 연출은 뭐 로헤 뭐냐 루테란성 하다 보면은 이런 비슷한 연출이 있었어요. 어우, 좋아요. 자, 칼트말루스 처치. 말을 왜 죽여? 와. 뭔가 성기사 플레이하니까 진짜 이제 새로운 영웅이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이제 뭔가 좀 합류하는 듯한 막 그런 느낌이 팍 드네요. 너무 좋아. 또 뭐 나오나 보다. 완전 작정했네 여기서.
아, 성기사로 하길 너무 잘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성기사는 이때까지 없었던 영웅이잖아. 그러니까 이 전투를 통해서 합류하는 거죠. 와, 아, 겁나 큰 놈 나왔어요. 오, 씨. 가능? 자, 갑니다. 성체 위에 악마 처치하기.
성체를 타고 몰려오는 악마들을 처단하라. 거대한 악마를 먼저 쓰러뜨려야 한다.
이게 로아의 진또배기죠. 아. 역대급인데 이거? 거의 몽환의 궁전급이네요. 아, 좋아요. 근데 이거 시, 아크 던전도 아니고 시나리오일 뿐인 이거.
성체로 간 선발대를 지원하라.
아크 던전도 기대해봅니다.
악마들을 막아야 한다.
아, 아,
저 거대한 악마가 성체를 넘어오면 끝장이야.
당장 발리스타를 투입해. 거대한 놈부터 포박해야 한다.
너무 멋있잖아. 아이씨. 진짜 극적인 느낌 빡 들어, 진짜. 뭐야, 뚝배기 가르면 되나요? 마지막에 아크 일곱 개 모은 다음에 I am 홀리나이트 그 핑거 스냅 딱 하면 완전 엔드게임. 엔드게임이 맞잖아. Open beta end, end잖아요. 어, 좋은데? 로스트아크 갓게임이야, 씨.
아, 솔직히 복귀 신규 유저분들 이것만 보고 나가도 되겠다. <laughs> 정말. 와. 아직 홀리나이트 스킬 관련해서는 영상 업로드하지 않았습니다. 뚝배기 자르자. 거대한 악마의 오브 파괴하기. 오, 오. 오브 파괴하니까 뒤졌어요. 자.
성공인가? 겨우 쓰러뜨렸군.
오씨 뭐야?
끝이 없군. 빨리 막아야 해.
아니 이거
우리가 지원하겠다. 멈추지 마라.
베른성에서도 오고 실리안도 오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너무 큰데?
예, 알겠습니다.
카이스테르 침공보다 이 정도면은 그것보다 훨씬 그런 큰 거 아닌가? 아, 아이디가 좀 거슬리네. 아, 좀 멋있는 걸로 할 걸 그랬나? <laughs> 자, 오브 깨면 되겠죠?
여긴 우리가 맡겠어. 다른 곳을 부탁한다.
아, 그 레골라스 마냥 그 이제 커다란 애들 올라가가지고 뚝배기에다가 목덜미에다 칼 꽂고 이런 거였으면 진짜 멋있었, 멋있었을 것 같은데 그거 하기에는 조금 그게 힘들었나봐. 저 꽂아 꽂아 뚝배기! 아, 서머너가 만약에 이 목덜미에 꽂으려면 지팡이를 꽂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와우. 아, 성기사 너무 멋져, 씨.
좋아. 성공했군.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예, 이걸로 마무리다.
저 니그라스 카오스 게이트부터 부숴야 되는 거 아니야? 신성검 한방. 뭐야? 뭐 나오나 보다. 군단장 나오나 보다.
저자가 어둠의 주인인가?
에? 카제로스 나오나? 뭐야? 어, 카멘 나오네? 어, 미쳤네. 와, 군단장 나오네요. 역시나. 아, 포스 개쩌는데? 거의 킹서커 박서림급. 와, 악마들이 다 설설 깁니다. 그냥. 그냥 칼을 바닥에 꽂았는데 애들이 녹아. 뭐야 이거. 밸런스 패치를 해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아, 좋아. 카멘을 향해 돌격하여 아드모스 처치, 아드모스 처치하기. 아, 나도 만만치 않아요.
전원, 후퇴하라.
아, 개꿀잼이다 진짜. 자, 아베스타 수장과 어, 어둠 뭐냐 어둠 군단장 카멘. 자, 악마 힘 해방. demonic인가 보네요.
희생. 이곳에 내가 찾는 것은 없다.
뭐야 얘. 겁나 간지만 뽐,
끝없는 어둠뿐.
감지, 간지만 뽐내고 그냥 가는 건가? <laughs> 간지 담당인가? <laughs> 일단 겁나 멋있어.
페이튼을 어둠으로 물들일 수는 없다. 붙잡았다.
어, 사이카님!
멈춰라.
우릴 괴롭히던 어둠은 이제 내 안에 있다.
어, 자기가 이제 막 가돈대요. 그 검은 빛 떨어지는 거.
무엇을 망설이는가, 아베스타여. 칼을 쥐고 어둠을 겨눠라.
그리고 타락합니다.
파멸의 시간이다.
겁나 불쌍해. 죽여야 되네요.
사이카님은 결국
어이구.
이 장막은 무슨...
스스로 어둠을 가두다니 어리석은 선택이다. 누가 그것을 이해해주겠나?
어? 우와! 헐! 어, 뭐, 뭐 이렇게 빡세? 자, 각성기. 자, 부입하기. 아니, 아니, 부입하기가 아니라, 아, 뒤지는 거였구나. 필살기였구나. 어, 뭐야, 이거? 어, 아, 어, 미친! 자, 피자 패턴. 오케이, 피하고요. 아이덴티티 쓰고, 신성검. 아! 암흑 노출. 저기 밖에 나가면 안 되나봐.
파멸이 도래하리라.
아, 피했어. 아, 야, 너무 빡세다. 이거 시나리오 맞아요, 이거? 자,
운명을 받아들여라.
자 신성검 삼 초, 이 초. 오케이. Airborne skill이 통하는구나, 이거. 얼마 안 남았어요.
영혼의 고통.
오케이. 다시. 이건 뭐야? 암흑 공간에 오래 노출되면 사슬 감옥에 갇힌다. 와. 아, 근데 막 치명타 뭐 그런 건 아니야. 아, 시나리오 던전이다 보니까. 자, 이번 신성검 한 방으로 아, 끝났어요. 이걸로 마무리. 이십이만 피구나. 이만 이천이 아니라. 아, 좋아요. 아, 큰일났다. 아! <laughs>
저주받은
아.
오케이. 사이카 사망.
우리는 어둠 속에서 태어났다.
얘가 희생 플레이 한 거죠.
모두가 우리를 악마라고 불렀지.
아이언맨 마냥.
어떤가? 나는 지금 인간으로 죽는가?
원래 모든 데론 종족은 인간이었지만 저 붉은 달의 파편 조각을 맞고 나서 이제 악마 종족이 됐고, 어, 겁나 이제 억압받고 차별받다가 페이튼에서 도망쳐서 살아왔던 우두머리가 얘였죠. 음. 아, 굉장히 스토리 아, 잘 짰어. 음. 칼라자 마을로 귀환. 음. 어, 전부 다 기도하고 있네요.
아직도 믿을 수가 없네. 사이카님을.
벌써 장례식 날이군요.
포지션은 서포터형 딜러 같은 느낌이에요.
잘 보내줘야지. 그곳에서는 편히 쉬시길 바랍니다.
바드죠. 바드 같은 느낌. 근접형 뭐 그런 서포터.
검은 하늘을 거둔 방랑자시여, 당신을 기다렸.
사카, 사이카 추모, 추모하는 어, 그런 거네요. 이번 호감도 역해는 그렇게 그닥 내 마음에 들진 않네요. 음. 너무 꽁꽁 감췄네. 예.
신이시여,
샤샤를 좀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가여운 영혼들이 당신의 품으로 되돌아갑니다.
루디아가 누구냐면은 페이튼에 있는 그 뭐냐 세이크리아 쪽의 사제 뭐 어떠고 뭐 그런 스토리로 들었던 것 같은데요. 음.
부디 빛으로 그들을 맞이해 주시옵소서.
얘는 데론 종족은 아니고요. 노래 부르네? 아, 페이튼 메인 테마가 이거야? 그 우리 지금 로딩 창에 있는 그 메인 메뉴가 그거예요? 이 노래야? 음.
아, 좀 소름인데. 어, 로비창 노래. 데런 종족의 그 애환을 담은 그 노래가 바로 이 노래였습니다. 아, 암살자들 메인 테마고. 어. 아만 사제도 이제 데런 관련해서 아만 사제도 이제 그 각성 퀘스트라든지 여정 퀘스트라든지 해보셨으면 보셨겠지만, 어, 데런 종족이죠. 그 악마에 변신했다가 인간 폼으로 살고 뭐 그런 거. 어, 예, 데, 아만도 비극적인 삶은 살았지만 이런 데런 종족들이 전부 다 이제 도망쳐서 살고 있었던 아만 같은 애들이 살고 있었던 곳이 여기예요. 음. 아, 아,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페이튼. 페이튼 이거 대박이네. 아.
과거 에스더 시엔이 이 땅에 아크를 숨긴 뒤 우리는 이 버려진 땅에 남은 빛을 꺼지지 않도록 지키고 있었다.
오, 아크다!
아니, 사실은 이 아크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었던 걸지도 모르지.
여섯 번째 아크 발견.
저주받은 땅에 숨겨져 있던 가장 고결한 빛. 너에게 그 운명의 무게를 맡긴다.
여섯 번째 아크는 버서커가 아니라 홀리나이트가 어, 획득했습니다. 찾았고요. 칼도르에게 보, 보고하기. 아크 발견. 와, 진짜 성기사로 하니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영웅 스토리 보면은 동료들이 이제 할 때 이제 각각 다른 지역에서 공 세우고 합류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느낌이야. 원정대라는 게 좀 더 새롭게 다가오는 그런 느낌 나요.
기다리고
어.
헌신의 아크 카르타.
헌신의 아크 카르타는, 아, 카르타네요. 이번에 아크 이름. 음.
아무도 찾지 않는 외로운 땅에서 아크라시아에 새겨진 상처를 기억하고 있었군요.
아, 몹시 훌륭해. 아.
마침내
남은 것은 단 하나. 부디 당신에게 마지막 아크가 찾아오기를 바란다고 하네요. 아크 얘 모으면 뭐 하려 그러지 진짜? 뭐야 이거? 아몬이다.
계약을 이행하라.
중요한 임무다. 절대 실수하지 말도록.
뭐야 얘 아브렐슈드도 있었어요?
제가 안내해드리죠.
쟤 죽은 거 아니었나? 몽환의 궁전에서?
이제 아크는 하나가 남았군요. 저자를 신뢰하십니까?
타락한 빛이 별에 드리워졌다.
어, 카제로스 목소리. 아.
느껴진다. 아크라시아의 운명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저 봉인이, 봉인의 쇠사슬이 하나씩 풀리는 연출. 카제로스의 부활을 뜻하는 암시하는 그런 격이죠.
다녀왔군.
아.
이제 페이튼은 사이카님의 뜻에 따라 변화할 것이다.
자, 이렇게 페이튼은 모든 악마들을 소탕하고, 소탕했다기보다는 어떻게 물리치고, 어, 아, 이제 복구를 시작하네요.